Your voice is my, my favorite. And your voice is my favorite sound, yeah. I can hear you breathing when I put it down, yeah. Crazy how last weekend turned into a fling, though. All I want is your audition, can you sing for me? I want melody to take me home. Please don't wait
여러분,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컬러가 막 화려하진 않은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윽하면서 또렷하면서 또 화려해 보이기도 하거든요. 이번에는 어떻게 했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자세하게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같이 하면서 보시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얼른 시작할게요. 짜잔! 머리가 조금 웃기죠? 깔끔하게 핀 좀 꼽을게요. 오늘 피부 표현은 쫀득쫀득하면서 약간 glossy하게 표현을 할 거예요. 에센스 프라이머부터 바를게요. 이게 바르면 엄청 피부가 쫀득해요. 그래서 파운데이션 전에 바르기 너무 좋더라고요. 지금 피부를 아주 딱풀처럼 쫀득쫀득하게 만들어놨어요. 이러면 파운데이션이 아주 잘 먹어요. 오늘 파운데이션은 어두운 호수를 사용할 거예요. 얼굴 전체적으로 살짝 도톰하게 발라줄게요. 오늘 하려고 하는 아이 메이크업과 블러셔, 립 이런 색조들과 잘 어울리기 위해서 피부톤을 좀 다운시키는 거예요. 이게 촬영용 메이크업이 아니라 그냥 daily였으면 조금만 어둡게 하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촬영하면서 조명이 많기 때문에 피부톤이 동 떠보일 수 있어서 더 어둡게 한 거예요. 피부톤을 낮춰도 그렇게 크게 막 이질감이 느껴지거나 하진 않아요. 처음 발라보면 좀 어색할 수도 있는데 우리 얼굴 피부가 균일하고 정확하게 한 톤이 아니거든요. 부위마다 조금씩 톤이 다르기 때문에 평소에는 제 피부에서 좀 밝은 톤을 골라서 거기에 맞췄더라면 오늘은 제 피부에서 어두운 그 부위에 맞춰서 톤을 연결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부자연스럽진 않을 거예요. 이제 조금 더 밝은 톤의 컨실러를 얼굴 안쪽 중심 부위에만 한 번 더 덧발라줄게요. 조금 더 도톰하게 깔아줘서 커버를 하는 거예요. 도톰하게 바른다고 해서 처음부터 많은 양을 올리는 건 아니고 아주 얇게 여러 번 계속 덧바르는 거예요. 자, 아까보다 피부가 좀 더 깔끔해 보이죠? 좀 더 꾸덕한 컨실러를 쓸 거예요. 저의 붉으면서 보랏빛 다크서클을 가리기 위해서 옐로우를 조금 섞었어요. 이걸로 이렇게 다크서클을 가려줄게요. 아주 꾸덕한 컨실러여서 커버력이 좋아요. 대신 뻑뻑하기 때문에 소량씩 아주 얇게 발라줘야 돼요. 뭉치기 쉽거든요. 눈 밑이 너무 붉어서 눈 밑에도 조금만 발라줄게요.
여기 뒷부분 있잖아요. 여기까지 바르면 안 돼요. 여기는 음영이 져야 하는 부위여서 눈 밑에 바를 때는 중간까지만. 그리고 저는 오늘 눈매를 동그랗게가 아니라 좀 길게 빼고 싶거든요. 눈이 길어 보이도록 이렇게 일자로 바르고 있어요. 눈매 따라서 샥 발라버리면 제 원래 동그란 눈이 더 동그래 보여요. 이렇게 눈 밑을 깔끔하게 해줬고 코 가장자리 부분에 조금 더 발라줘서 코 옆부분이 살짝 축소돼 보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옐로우 컬러만 끝에 살짝 발라줄게요. 하이라이트 효과를 주는 거거든요. 끝이 더 오뚝해 보이라고. 여기 콧등 중간 부분에만. 그리고 미간에도. 그리고 인중에도 조금만, 턱끝에도 여기도 해야죠. 제 피부색에 맞는 컨실러로 작은 잡티들을 좀 하나하나 가려줄게요. 피부가 깔끔해 보이도록. 이거는 컨실러 펜슬이에요. 진짜 작은 잡티 있잖아요. 그런 걸 가려줄게요. 자, 이렇게 깨끗하게 피부 표현을 마쳤어요. 광도 나면서 쫀득쫀득하게 아주 파운데이션이 착 달라붙었어요. 자, 이제 얼굴에 윤곽을 잡을게요. 오늘 할 메이크업은 그윽하고 음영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콧대 음영도 아주 잘 잡혀 있어야 돼요. 여기랑 여기랑 완전 다르죠? 바르면서 여기 콧대만 칠하는 게 아니라 이 아이홀까지 이어져야 돼요. 그리고 이제 코끝을 칠할 거예요. 끝부분을 모아주는 느낌으로 할게요. 저는 워낙 퍼져 있으니까 살짝 V자 모양으로. 그리고 저는 좀 중안부가 짧은 느낌을 좋아해서 끝에 살짝 이렇게 칠해줄게요. 코끝이 뾰족하기보다는 살짝 뭉툭하게 짧은 느낌으로. 그리고 브러쉬에 가루를 더 묻히지 않고 남아있는 양으로만 중간 부분 이렇게 쓸어줘요. 연결만 하는 느낌으로. 자, 이제 인중 살짝 이렇게 파줄게요. 이거 입술 밑에 음영. 제 얼굴 외곽에 음영을 잔뜩 넣어줄게요. 오늘 메이크업의 느낌에는 얼굴이 갸름해 보이는 게 어울릴 것 같아서 많이 칠할게요. 아주 안쪽으로 많이 들어가서 칠하고 있어요. 얼굴 중심부까지 들어왔어요. 쉐딩이 어색해 보이지 않도록 귀까지 잘 연결해서 칠해줘야 돼요.
됐다. 눈썹은 너무 진하게는 안 하려고요. 살짝 산이 있으면서 도톰하게 채워줄게요. 너무 선지거나 각지게는 안 할 거예요. 오늘 포인트는 전체적인 그윽함이니까 눈썹도 그윽하게. 이런 모양으로 채워줬으니까 이제 펜슬로 빈 부분만 털을 그려줄게요. 눈썹으로 너무 시선이 가지 않도록 빼곡하게 채우진 않고 있어요. 이제 투명 마스카라를 좀 발라서 눈썹 결이 살아 보이도록 할게요. 이걸 발라주면 더욱 깔끔하고 정돈돼 보여요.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랄까? 이렇게 완성! 그윽한 음영 섀도우로 눈두덩 전체에 넓게 깔아줄게요. 언더에도 발라주겠습니다. 먼저 눈을 뜬 채로 길게 칠할게요. 오늘은 눈이 좀 동그란 느낌보다는 길게 표현할 거예요. 그리고 눈매가 좀 올라가 보이고 싶어서 점점 위쪽으로 퍼뜨릴게요. 이렇게 칠하면 벌써 눈이 엄청 위로 올라가 보이죠? 시선을 아래로 내려서 이렇게 얼룩진 부분을 같이 연결해서 칠해줄게요. 앞부분에는 살짝만. 그리고 섀도우를 칠했던 부위에만 펄 섀도우를 또 얹어줄게요. 아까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칠했으면 이번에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너무 세게 칠하면 가루가 눈 밑으로 많이 떨어져요. 조심해서 살살 칠해야 돼요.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에는 더 밝은 컬러를 얹을 거예요. 그러면 눈이 더 입체적으로 보여요. 위에가 무거우니까 이제 언더에도 연결할 거예요. 끝부분부터 칠해서 점점 앞으로. 언더 앞부분, 중간 부분은 최대한 얇게 그릴게요. 이제 아이라인을 그릴게요. 선명해 보이도록 리퀴드 라이너를 사용할 거예요. 앞부분은 최대한 얇고 뒤로 갈수록 도톰하게 해서 눈매가 위로 올라가 보이도록 할게요. 언더는 스머지된 느낌으로 하려고 젤 라이너로 그릴 거예요. 앞부분이 좀 뾰족해 보이도록 할게요. 뒷부분은 좀 트여있는 느낌 주려고 눈 라인 따라서 위로 그리지 않고 옆으로 빠질 거예요. 이제 이 라인들이 어색해 보이지 않도록 어두운 섀도우로 그라데이션 시켜줄게요.
애교살에 이렇게 펄을 바르거나 하지는 않을 거예요. 대신 좀 심심하니까 이 앞에 하이라이트 펄을 올려볼게요. 요즘에 약간 이렇게 앞에 포인트 두는 게 또 많이 하는 방법이거든요. 브러쉬에 픽서 조금만 뿌려서 펄을 묻힌 다음에 앞부분에 얹어줄게요. 오늘은 뷰러를 끝에만 살짝 할 거예요. 너무 뿌리부터 세게 하면 눈매가 확 동그래질 수도 있거든요. 끝부분만 살짝. 눈매가 올라가게 표현하려고 끝부분은 이렇게 통으로 붙이고 나머지는 자연스러워 보이려고 한 칸씩 붙일 거예요. 언더 속눈썹에는 마스카라 조금만 발라줄게요. 이 선적인 느낌이 더 좋아서 속눈썹이 그걸 가리지 않도록 조금만 바를 거예요. 윗속눈썹에는 뿌리 부분을 위주로 바를게요. 뿌리 부분이 촘촘하게. 아이 메이크업이 조금 심심해서 제가 파츠를 붙이려고 이렇게 가져왔어요. 이건 네일 파츠인데 어, 네일 재료상이나 인터넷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어요. 여기 앞에 붙일 거예요. 속눈썹 풀로 먼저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붙일게요. 이거 잘못하면 눈곱 같아 보이거든요? 그래도 괜찮아요. 가까이서 보면 예뻐. 이제 블러셔를 할게요. 이런 메이크업에 너무 동그랗게 하면 안 어울리겠죠? 그래서 살짝 사선 모양으로 들어갈게요. 얼굴 옆면에서부터 시작해서. 저는 근데 옆광대가 있어서 어, 옆광대보다 조금 밑에서부터 사선 모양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너무 진하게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하이라이트 코 끝에 톡톡, 그리고 콧대 중간에도 할게요. 눈썹 밑에도, 인중에도 조금만, 그리고 턱끝. 립 컬러는 이 메이크업에 어울리도록 이렇게 누디한 걸 준비했어요. 입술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이것만 바르면 좀 심심해요. 그래서 글로시한 걸 얹어줄 거예요. 손을 좀 덜고 손가락으로 바를게요. 이 제품이 찐득찐득하지도 않으면서 광 표현이 너무 예뻐요. 음, 립 컬러 너무 마음에 들어.
I said your voice is my And your voice is my favorite sound, yeah. I can hear you breathing when I put it down, yeah. Crazy how last weekend turned into a fling, though. All I want is your audition, can you sing for me? I want melody to take me home. Please don't wait too
자, 이렇게 메이크업을 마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가끔씩 이렇게 이미지 변신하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Melody, please take me home. Please don't wait too long.
그럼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부디 건강 조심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She asked how I balance everything. I said I know my worth. She like, can I get a verse? I said, guess.